네, 안녕하세요. 용산알씨입니다. Axial SCX-10 참 종류가 많습니다. 저번에 루비콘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블레이저라는 차량인데 쉐보레 차량이에요. 얘네들은 진짜 차들 라이센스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차를 꾸미는데 정말 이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에 좀 굉장히 올드틱하게 만들어 놨는데 뭐 앞에 그릴 같은 게 크롬으로 해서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심지어 라이트가 조금 장착이 안 돼 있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이런 안개등은 장착이 돼 있지만 메인 라이트랑 깜빡이 이런 것들은 장착할 수 있게끔은 만들어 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디테일이 굉장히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 바디도 뭐 다 괜찮고 심지어 휠에 이제 도색까지 해놨어요. 이게 아무래도 어떠한 디자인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보니까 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루비콘이랑은 좀 다르게 차량의 외형 자체가 높지도 않고 전체적으로 주행하기에 굉장히 저상입니다. 낮다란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한번 제가 숲을 좀 헤집고 들어가 봤는데 괜찮아요. 헤집고 들어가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요 뒤에가 진짜 어떻게 보면은 이 1:10 차량에 걸맞는 그런 숲 같아요. 되게 크지도 작지도 않고. 그럼 한번 그런 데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이게 될까 모르겠네요. 너무 우거져 있어갖고 이게. 근데 들어가면 이쁠 것 같아요. 이런 차들은 오히려.
제가 조심스럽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들어갔다 못 꺼내면 어떡하지? <laughs> 굉장히 잘 해봐야 되겠네요. 어디 걸리거나 그러면은 꺼내기 힘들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트라이얼을 또 재미를 즐기려면은 이렇게 또 들어가서 한 바퀴 돌고 와야 되지 않을까. 또 걸렸네 벌써. <laughs> 이렇게 들어가서 제가 턴을 해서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난관에 봉착했네요 벌써. 이거를 어떻게 할까? 이렇게 빠져서, 아이고 비좁다. 엄청 비좁네요. 어휴, 후진 후진 후진. 안되겠다. 나와야겠다. 후진. 여긴 길이 아닌 것 같아요. 자, 돌아서 가보도록 할게요. 실차였으면 이제 바디 다 망가졌겠네. <laughs> 아무리 트라이얼을 제가 꾸미는 건 잘하는데 주행이 좀 꽝이에요. <laughs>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해보는데 나무가 너무 울거져 있어갖고 진행이 안 되네. 앞뒤 꼈다. 사이드 미러 안돼. 어떻게든지 가야 되는데 길이 안 나오네요. 길이 안 보여. 다시 기어 나와야 되겠네요. 저쪽은 길이 아니었나봐요. 어우, 내 차 기스 다 났네요. 이게 사실 트라이얼은 혼자 놀기 참 재밌기도 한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산을 트레킹을 하면서 노는 것도 참 재밌는데 운동도 하고요. 나만의 시간을 잠깐 갖자고 공원 같은 데 와서 가지고 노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비주얼이 라이트가 딱 들어오니까 이쁜 것 같아요. 확실히. 라이트가 신의 한 수. 네. 이쁘네요. 이렇게 한번 안에는 해잡고 오니까 나뭇잎도 엄청 <laughs> 낑겨 있고, 근데 타이어가 오히려 좀 리얼리티해졌어요. 일반적인 타이어들은 좀 아무래도 좀 지저분해지고 그러는데, 이거는 꼭 실차 타이어 기스도 좀 나기도 하고 좀 흙먼지도 묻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굉장히 좀 리얼리티해졌네요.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간에 있었던 SCX-10인 그 루비콘 차량이랑 동일한 베이스다 보니까 달리는 속도도 이게 최대예요. 정말 좀 전에 제가 가지고 놀던 식으로 조금은 저 식은땀 났거든요. 거기 들어갔다 못 나오면 어떡하나? 그런 식으로 그런 재미를 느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재밌게 놀 수 있는 요지가 좀 많을 것 같아요. 꾸미기도 굉장히 이쁘게 꾸밀 수가 있고, 요즘에 트라이얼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SCX-10이 이제 카피를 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차가 얼마나 좋아서 카피를 했을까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오리지널 차량으로서 아무래도 좀 더 돋보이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차량 자체가 디자인에 맞춰서 범퍼라던가 그런 것들이 변경이 되고요. 그 다음에 차량을 밑에를 보셔도 굉장히 좀 견고하게 잘 돼 있어요. 이런 것들도 원 같은 거에 비하면 이제 원은 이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었거든요. RTR 차량은 플라스틱, 그다음 조립 키트도 있는데 조립 키트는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탈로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엑셀축 같은 게 변경이 돼갖고 이렇게 캡이 빨간색으로, 이 그 사륜구동 차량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시면은 이게 대우라고 하는데 이 대우의 커버를 꼭 빨간색으로 바꾸잖아요. 포인트로. 이렇게 아예 포인트로 이렇게 박혀서 나옵니다. 또한 서스펜션도 굉장히 유연하게 잘 돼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서보가 이제 기본적으로 방수 서보면서 메탈 기어까지 장착되어 있는 고토크형 서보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차량이 그냥 뭘 업그레이드 하려고 이렇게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정말 사서 그냥 갖고 놀면 되는 차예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편하죠. 요즘 시대 많이 편해졌어요. 네. 요런데 이렇게 내려가 볼게요. 천천히 이렇게 우리가 실차 운전한다고 생각하고 내 차 긁히면 안 돼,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서 부드럽게 갑니다. 물론 이런 데 가면은 어쩔 수 없이 긁히긴 합니다. 안 긁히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딱 올라갑니다. 어떻게 사람 올라가야 돼. 어우, 많이 미끄러운데 가기 힘드네요. 네, 꽁지 달았네.
이런 식으로 또 돌아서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 내려가서 한 바퀴 돌아서 온 게 클리어가 된 거예요. 나뭇잎들이 많이 껴져. 그런 것들 중간중간에 제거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베어링 같은 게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기본적으로 차륜구동이 따로 있질 않기 때문에 주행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험로 같은 데 좀 잘 가는 편이거든요. 저번에 루비콘처럼 못 가는 데는 없어요. 그래서 지그재그로 한번 가볼게요. 못 가는 데는 없어요. 심지어는 이렇게 길이 안 좋은 곳에서 유턴을 했는데도 꺼리낌 없이 유턴을 가능하고요. 이런 차량으로 여기서 확 당기게 되면은 어떻게 될지. 아유, 너무 튕기네요. <laughs> 그래도 못 가진 않는 거 보면은 참 주행 성능은 캡입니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길로 가야 되겠네. 차를 아껴줘야지. 이런 식으로 주행을 하면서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차량 트라이얼이고요. 블레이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디자인 때문에 오히려 올드 모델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올드 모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올드 모델 가지고 싶으신 분들도 간혹 가다가 꼭 계신데 그런 분들은 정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바디도 미도색이 나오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도색을 따로 하실 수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나오는 키트는 이렇게 하늘색으로 되어 있어요. 조금 올드하다 보니까 색상이 하늘색으로 조금 촌스럽게 갔는데도 지금 저희가 봤을 때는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그래도 저희가 처음에 박스를 딱 깠는데 이 블레이저 같은 디자인은 사실 저희 호라이즌에서도 있었습니다. 용산알씨 호라이즌에서도 이런 디자인은 있었는데 디테일이 얘는 좀 살아 있습니다. 예, 그래갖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아무래도 꾸미지 않고 노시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합니다.
네, 이상 블레이저 한번 만나봤고요. 이 차량 키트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조종기랑 차량이랑 배터리 충전기는 별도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57만원입니다. 57만원에다가 배터리 충전기 하시게 되면 55만원 돈 정도 65만원 돈, 죄송합니다. 방송사고. <laughs> 65만원 돈이 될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디지털 충전기를 많이 권하고는 있는데, 이런 차량 같은 경우 리튬 폴리머라는 배터리, 이렇게 고출력 배터리가 필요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소 배터리로 정말 충분히 오래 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수소 배터리는 4500mAh 같은 거 사시게 되면은 39,000원, 거기다가 충전기 저렴한 거 하시게 되면 꼭 디지털 아니더라도 괜찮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28,500원 정도 하시게 되면은 합산해가지고 굉장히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용산알씨 Axial 차량이었습니다.